청소노동자가 열악한 휴게시설에서 숨지는 사고가 최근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발생했었죠. 당시 많은 분들이 안타까움을 나타냈는데 이런 사고를 막기 위한 법안이 최근 이곳 국회에서 발의됐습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 민병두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노동자 휴게시설 보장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한 국회 정무위원장 민병두 의원입니다. 네, 얼마 전에 서울대 환경미화원이 휴게실에 쉬러 갔다가 삼십 분 만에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쉬러 갔는데 쉬는 장소에서 사망했다는 거예요. 노동을 하다가 사망한 것이 아니라. 말하자면 휴게소가 얼마나 열악하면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았냐 하는 우리 사회의 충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리 뭐 이 시설부 노동자들이 갖고 있는 열악함에 대해서는 뭐 우리 사회에서 여러 번 관심을 가졌지만 기본적인 대책을 만들지 못해 왔습니다. 뭐 가장 비일비재하게 알려진 것이 아파트에서 경비하시는 분들이죠. 에어컨도 하나씩 하나 없이 있다가 선풍기도 없이 있다가 이제 뭐 또 그조차도 어 우리 관리비 올라간다고 또 없애자고 하는, 그럴 때마다 이제 사회적인 어떤 반향이 있었잖아요. 과연 그럴 수가 있느냐. 그래서 이번에 차제에 시설부 노동자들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 안전망을 만들자 하는 취지입니다. 어, 기존의 산업 아, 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법이 있습니다. 이 법은 어, 벌칙 조항이 없어요. 사업주는 신체적 그 피로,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휴게시설을 갖춰줘야 한다 하는 것이고, 또 분진이나 어, 유해물질을 취급한 장소와 일정 정도 거리를 둬야 한다 하는 훈시 조항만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이행하지 않아도 어, 벌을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안 해도 관계가 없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에 따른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어갖고 이번에 산업안전보건의 기준, 보건 기준에 관한 이 규칙을 이제 법령으로 급을 올린 겁니다. 어, 법령을 개정해서 반드시 에, 고용노동부 장관이 이와 관련해서 운영 실태를 확인하고 점검해야 한다 하는 의무 조항을 첫 번째 신설했고요. 그래서 문제가 발생한 경우 과태료, 벌금 등을 부과할 수 있는 조항입니다.
이 벌칙 조항을 둠으로써 강제 조항이기 때문에 어, 최소한 어떤 시설 개선 같은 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면적에 있어서는 큰 기대를 갖다 할 수 없지만 최소한의 어떤 그 환경, 그 청결, 뭐 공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어떤 안전장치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그 어떻게 보면 내 이웃이라고 생각하고 또 나를 지켜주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또 일반 회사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어, 근무를 갖다가 편하게 할 수 있는 나의 노동 환경을 갖다가 개선시켜주는 청결성을 보장해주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조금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사업주도 나누고 또 노동자도 나누고 주민도 어, 조금씩 나눠야 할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것은 결국 나의 건강과 행복하고 연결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나눔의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